왜, 왜, 왜? 가야 돼? 왜 가야 돼? 오늘 나랑 노는 거 아니었어? 음. 나 아픈데. 어? 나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다 아픈데 갈 거야? 아이고 아빠라. 아이고 아픈데 혼자 있게 생겼네. 아픈데 여자친구는 친구 만나러 가야 된다고. 어쩔 수 없지. 혼자 있어야지. 서러워서 살겄나 이거. 난 못 산다. <laughs> 아, 그니까 왜 가? 어? 오늘 나랑 놀기로 했으면은, 어? 시간 널널하게 해서 다른 친구랑은 약속 안 잡아놔야지. 음, 어쩔 수 없는 거야? 진짜 아프긴 아파. 마음이 좀 아프네. 알겠어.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보내는 드립니다. 가시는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. <laughs> 아쉬워서 그래, 아쉬워서. 친구 뭐, 뭐 만나서 뭐 하는데? 뭐, 뭐가 중요한 건데? 음, 고민 상담? 그래, 뭐, 어쩔 수 없지. 음, 그래, 갔다 와. 친한 친구잖아. 뭐, 나랑은 뭐, 갔다 와서 놀아도 되고, 얼마든지 놀 날 많으니까. 음, 갔다 와서 내 쓰라린 마음 좀 치유해주고.
음. 어, 괜찮다. 갔다 와. 아픈 척 좀 해봤어, 아픈 척 좀. 음, 보내기 싫어가지고. 응. 왜? 설마. 아이, 그냥, 어? 그, 뭐야, 고민 상담만 해주고 와. <laughs> 뭘 또 맛있는 것까지 사온다 그래. 뭐, 안 사와도 되는데, 뭐, 굳이 사온다면, 음, 아이스크림이 좋겠군. 아몬드 봉봉이 좋겠어. 음, 난 그거면 되겠군. 그거면은 쓰라린 속이 조금 어, 시원히 진정될 것 같아. 어, 갔다 와. 조심히 갔다 와. 그래. 아이고. 아, 잠깐만. 나 이제 혼자 뭐하냐. 혼자서 게임이나 해야지.